안녕하세요. 감동 트로트 여러분들. 오늘은 무대에서만 빛나는 게 아니라 신앙 안에서도 귀한 길을 걷고 있는 가수들이 있습니다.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아마 더 반가우실 거예요. 첫 번째, 에녹님입니다. 기독교 대학으로 유명한 한동대학교를 졸업했고 술, 담배를 한 번도 입에 대본 적이 없습니다. 오직 노래와 무대, 그리고 팬들만 생각하며 살아오셨죠. 신앙 안에서 단정하게 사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. 두 번째, 장민호님입니다. 인생이 힘들어 노래를 그만두려 했던 시절, 재능을 알아보고 붙잡아준 목사님이 계셨습니다. 그 은혜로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. 지금도 그 목사님과의 인연을 신앙의 큰 축복으로 여기며 살아가십니다. 세 번째, 류지광님입니다. 미스터 트롯에서 당당히 신앙을 고백하며 활동하는 모습이 많은 기독교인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. 무대 위의 당당함과 무대 밖에서의 겸손함이 매력적인 가수입니다. 네 번째, 김호중님입니다. 힘든 시절을 신앙으로 이겨낸 간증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. 음주 사건으로 실망한 분들도 있었지만 다시 회복과 새 출발을 향해 나아가길 바라는 팬들의 응원이 큽니다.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믿음을 보여주길 기대하게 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김희재님입니다. 기독교, 그 중에서도 개신교 교회를 다니며 활동하고 있습니다. 밝고 해맑은 성격 덕분에 팬들에게는 힐링 가수로 불립니다. 무대 위에서의 미소가 참 따뜻해서 보는 사람의 마음까지 환하게 만듭니다. 교회에 어울리는 가수 여러분은 누가 생각나시나요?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그 이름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